우리가 유튜브에서 동영상을 시청할 때 대부분의 데이터는 멀리 떨어진 서버에서 우리의 스마트폰으로 전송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데이터를 받아오면 지연이 발생할 수 있고 이 때문에 동영상 시청 중에 버퍼링이 걸릴 수 있습니다. 엠이씨는 이러한 지연 문제를 해결하고자 사용자와 가까운 위치, 즉 휴대폰 기지국에 작은 서버를 설치하여 데이터를 처리하고 저장합니다. 이렇게 되면 기지국 근처의 사람들은 더 빠른 속도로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됩니다. 더불어 아이오티와 같은 다양한 기기들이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을 때 MEC 기술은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게 도와주며 이를 통해 기기의 배터리 소모도 줄일 수 있습니다. 경희대학교 홍충선 교수 연구팀은 무인 항공기에 엠이씨를 탑재하여 태스크 오프로딩을 지원하는 무인 항공기를 개발했습니다. 해당 무인 항공기는 내부에 MEC 서버를 탑재하고 있어 사용자의 단말기에서 발생하는 작업을 해당 무인 항공기로 offload하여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일례로 산 중턱에서 핸드폰을 사용할 때 사용자는 기지국의 신호 범위 밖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핸드폰은 가장 가까운 무인 항공기와 통신하게 되며 해당 무인 항공기에 내장된 MEC 서버가 데이터 처리를 도와줍니다. 하지만 단말기의 요청이 많아지거나 복잡한 작업이 요구될 경우 무인 항공기만의 처리 능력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무인 항공기가 근처의 다른 무인 항공기나 기지국의 데이터 처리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사용자는 어디에서든 빠르고 효율적인 데이터 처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사용자의 단말기나 아이오티 기기에서 발생하는 작업을 무인 항공기에 offload하여 처리할 수 있는 태스크 오프로딩 방법입니다. 특히 사용자 기기의 컴퓨팅 능력이 제한될 때나 작업의 지연 시간이 중요한 경우 로컬에서의 처리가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아이오티 기기는 빠른 데이터 처리와 에너지 효율성이 필수적인데 이 기술을 적용하면 에너지를 절약하면서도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시티나 대규모 아이오티 네트워크에서 본 기술을 활용한다면 에너지 비용 절감과 더불어 신속한 데이터 응답 시간을 제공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실시간 데이터 처리와 분석 요구가 증가하면서 사람들의 생활 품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